네, 아마 이제 화학원 공부 자체를 아예 처음 시작할 때는 모든 내용이 새롭기 때문에 아, 왜 이렇게 외울 게 많나 라는 생각이 분명히 들었을 겁니다. 하지만 이제 개념적인 부분들을 한번 싹 정리를 하고 문제풀이와 병행을 하다 보면 그 배운 개념들이 문제에 어떻게 압축되어 표현이 되는지, 그리고 문제를 구성하는 핵심 개념들이 어떤 식으로 반복되고 있는지가 눈에 보이는 경험들을 다들 한 번씩은 해보셨을 거예요. 그렇기 때문에 결국에 2단원에서 암기해야 될 부분이라 하면 어떤 정의나 세세한 그런 것들이 아니라 문제에 주어져 있는 조건들을 활용해서 그것들을 논리적으로 연결하는 것 위주로 정리하고 그러한 논리성을 키우는 그런 방면으로 암기하고 이해하면 되는구나라는 사실을 깨달을 수 있으셨을 겁니다. 결국엔 뭐다? 문제에 적용되는 반복되는 핵심 개념들 위주로 공부하고 암기하자. 꼭 기억을 해주시기를 바랄게요.